어, 우리 학교는 이천이 년도에 아이티 분야 특성화 고등학교로 개교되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해킹 방어과를 만들고 어, 정보 보안을 교육하기 시작했습니다. 정보화 사회를 지내면서 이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자원이 되었는데 그 정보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한국에서 어, 이 정보보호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고자 하는 그런 교육들을 하고 있었는데 한국정보기술연구원에서 이런 교육에 좀 힘을 보태고자 하는 그런 계획이 있어서 이 참, 사업에 참여하게 됐고 되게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일, 이, 삼 학년 전체 학생들을 대상으로 일 학년 학생은 음, 방과 후, 방과 후, 토요 방과 후 시간에 어, 교육을 하였고 이, 삼 학년 학생들은 정규 교과의 일부분을 어, 편성해서 교육을 했습니다. 동아리 활동들을 원만하게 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이 있었어요. 학생들이 어, 뭐 가디오, 어, 리그 오브 가디언즈 대회에 나갈 수 있도록 하는 지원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체험학습, 산업체 현장 체험학습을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지원이 있었고, 어, 여러 가지 그 이외에도 이제 체험학습을 갈 수 있도록 그런, 어, 어, 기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네, 반응이라 하면 뭐 학생들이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많은 차이가 있을, 있었지만 저희들이 이제 설문조사를 해보고 하면은 지금 삼 년째 하고 있는데 일 년차 시범 사업 거치고 그다음에 이 년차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데 해가 가면 갈수록 그 반응들이 좋아지고 있어요. 왜냐하면 그 교육 과정들이 조금 더 명확하게 돼 있고 그다음에 그 진행되는 이제 방법들이라든 교육 방법들이 조금 더 체계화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의 개인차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학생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어, 삼 학년 해방과 우리 박예원 학생 같은 경우가 있는데 이 학생이 이제 정보보호를 되게, 에, 좋아하고 관심이 있었으나 이게 이제 최신 트렌드라든 최신 기술을 익히는데 어려움이 좀 있었어요. 그런데 사이버 가디언즈 하면서 되게 흥미롭게 사-, 수업에 참여했고 그 이후에, 에, 그, 어, 이제 전반적인 그 내용들을 이해하고 그다음에 정보 보안을 공부하는 길을, 어, 알게 됐다고 저한테 이야기한 학생이 있었습니다.
사이버 가디언즈에 대한 교육은 보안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 다루고 있습니다. 일단 시작할 때는 입문자를 대상으로 조금 더 난이도 있고 쉽고 실생활에서 접근이 가능한 보안 상식 같은 것들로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기술적인 내용들을 조금 더 심도 깊게 다루는 식으로 보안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들을 아우르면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교육 프로그램을 짤 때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두는지에 대한 부분은 사실 그 보안이라는 분야가 입문하기 굉장히 쉽지 않은 분야라고 저희도 내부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단 입문하는 친구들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접근성을 조금 더 이렇게 만들어야겠다라는 거를 첫 번째 주안점으로 두었고, 두 번째는 사실 공부를 하다 보면 굉장히 흥미를 잃기가 쉬운데 그 흥미를 잃지 않게 좀 흥미를 계속 돋굴 수 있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이렇게 두고 교육을 설계를 했습니다. 저희가 자체적으로 판단했을 때, 저희가 교육을 진행했을 때 학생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제 나름대로 보안 업계에서 많이 오래 했던 선배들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를 만나는 것 자체를 굉장히 좋아했었고, 또 저희가 이런 교육들을 진행한다고 했을 때 굉장히 반응들이 즐겁고 좋았다고 저희가 전해 들었습니다.